X제곱에 이렇게 될 거예요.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, 아, 요게 문제가 보시면요. 이게 저희 근데 한번 풀었죠, 이거.
이름이 있어요.
시험 직전에 R에서 다뤘던 내용이거든요. 그 보면은 알파, 베타, PQ가 150 이하의 서로 다른 자연수로 되어 있어요. 맞지? 그러면은 저희가 관점을 가져야 될 건요. 생각을 잘 해보셔야 돼요. 얘가 한계치가 어디까지 갈까라는 생각인데 알파, 베타, PQ가 다 150 이하잖아요. 맞지? 그러면은 저희는요, 얘를 확인하셔야 돼요. 커지는 애를 관점을 봤을 때 알파하고 베타가 곱해지는 애가 제일 많이 커질 거예요. 그러니까 P가 제일 큰 수로 정리가 될 거야. 그러니까 얘가 150이 되도록. 그러면 숫자가 확 줄잖아요. 알파하고 베타는 대충 알파가 3이라 쳐버리잖아? 베타가 될 수 있는 거는 50밖에 안 돼요. 맞지? 그래서 그렇게 해서 케이스가 확 줄어든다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상태에서 문제에서 보시면 알파, 베타가 세 개의 약수를 가진다라고 돼 있어요. 세 개의 약수를 가지려면 우리가 뭐가 된다 했죠?
소수의 제곱.
아, 저 소수의 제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2의 제곱이면 8인가? 3의 제곱은 몇이죠? 아니,
2의 제곱 아닌가요?
그러니까요. 2의 제곱은 4고요. 3의 제곱은 9가 나오고, 5의 제곱은 25. 6 말고 7, 7에 49. 8, 9, 10, 11, 102. 이 정도까지만 갈게요. 왜냐면은 얘하고 얘를 곱하는 순간 이미 넘어가 버려요. 맞지? 그래서 될 수 있는 알파를 생각해 보자. 알파 더하기 베타. 알파하고 베타의 세팅 값을만 고민해 봅시다. 4, 9, 36. 뒤집는 건 안 할게요. 4, 25. 100이에요. 4, 2 하면 넘어가야 안 돼요. 9, 2, 18. 안 돼요. 맞죠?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. 세팅이. 그 상태에서 QP의 순서상이잖아요. 그럼 생각해봐. QP의 순서상이지 알파, 베타가 상관없어요. 해봤자 P는 두 개를 더하는 거, Q는 두 개를 곱하는 거. 그러면은 얘가 알파인지 얘가 알파인지가 중요하지 않죠. 그래서 얘네들이 더하는 거, 얘네들이 곱하는 거에서 두 개 있겠는데, 근데 그거 모두 구하래요. 에이, 젠장. P, Q입니다. 여기서부터 하면 더하기가 P는 13이고요. 여기는 36. 이렇게 된 순서쌍 하나 만들어지는 게 맞을 거고, 두 번째 순서쌍은 두 개 더하니까 29. 두 개 곱해서 100. 이렇게 두 개의 순서쌍이 존재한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.